자, 안녕하세요. 큐리옥스바이오시스템즈 주가 전망 확인하겠습니다. 오늘 보시면은 12.69% 좀 빠져서 70,200원이에요. 많이들 좀 걱정이 되시죠? 자, 우리 종목별 투자자를 한번 볼까요? 누가 사고 파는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보시면은 개인들은 매수를 오늘 실컷 해줬는데 외인들이 팔았죠. 정말 답답할 노릇입니다. 이 손바뀜 현상 일어나는 걸 모르셨죠? 자, 이렇게 보시면은 계속적으로 반대입니다. 자, 개인들이 사면 외인들은 팔고, 외인들이 팔면 개인들은 사고, 계속 이런 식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뉴스 기사를 보고 자꾸 혼동하셔서 그래요. 이미 외인들은 선반영해서 자, 매수하고 다시 매도하면은 그제서야 좋은가 보다 싶어서 사고, 또 외인들이 매도하고 차익 실현하면은 개인들은 또 그 물량을 그대로 받습니다. 기사만 보고 판단하셔서 그래요. 우리가 프로그램 매수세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고 확인해야만 이런 염려, 그러니까 이런 실수를 줄이실 수가 있는데 차익 실현할 때마다 자꾸 놀아나시는 거죠. 이 큐리옥 바이오시스템즈가 주가 상승을 이끌었던 이유가 플루토 코드 때문인데, 이 플루토 코드라는 걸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자면, 이게 station, workstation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이렇게 여러 가지 기기가 있고, 또 여기에 보시면은 플루토 코드는 소프트웨어예요. 그래서 여러 기기에 호환할 수 있고, 이런 기기를 자 통합해서 사용할 수 있는 자 소프트웨어를 만든 겁니다. 그래서 기존의 큐리옥 바이오시스템즈는 하드웨어적 측면이 강했어요. 원순 블루 관련해 가지고 이런 기계를 팔아야, 하드웨어를 팔아야 돈이 되는 구조였죠. 하지만 이제는 자, 플루트 코드를 통해서 이런 하드웨어를 팔지 않아도 기계 이런 새로 구매하는 것을 이런 분석하는 업체 입장에서는 하드웨어 때문에 부담이 되거든요. 당연하죠. 기계를 다 갖춰놓고 있고 이게 일을 해야 되는데 새로운 기계를 들이기가 좀 어려운 거죠. 예산 문제도 있고요. 이러한 문제들로 인해서 자, 큐리옥 바이오시스템즈는 이런 부담 없이 자, 플루토 코드라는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이런 문제를 자, 해결하게 된 거죠. 이 소프트웨어만 설치하면 모든 기계들을 호환해서 쓸 수 있다는 것이 자, 강점이자 메리트가 된 겁니다. 그래서 이런 상업화의 속도를 내고 있고, 그 다음에 투자자들의 관심도 끌고 있습니다. 자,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는 이제 LT, MT, HT 워크스테이션 라인업에 대해서 설치만으로 적용 가능한 소프트웨어 제품까지 판매 실적을 확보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 모멘텀에 대해서 지금 언급을 해드린 건데, 아무래도 우리가 지금 문제가 뭐냐면 이런 상승 모멘텀이 너무나도 분명한데 지금 핸들링을 잘못하고 계세요. 네? 제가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종목별 투자자를 보세요. 계속 손바뀜 현상이 일어나는데 수익이 계속 수익성이 낮아지고 있다는 거예요. 이 외인과 기관에서 계속 테스트 물량을 내놓을 때마다 우리 개인들이 여기에 자꾸 흔들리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보시면은 글로벌 CRO 찰스 리버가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를 언급을 했었습니다. 그러면서 주가를 계속 끌어왔던 건데, 자, 비원심분리 기반 시료 처리 혁신의 새로운 기준을 평가한다. 이러한 매출 개선을 전망하고 있고 2066년, 2028년 매출 비중이 70% 이상까지 확대될 거다라고 보고 있죠. 그런데 아직 적자예요. 그래서 적자에서 영업이익이 적자다 보니까 좀 주춤주춤 올라갔는데 모멘텀이 정말 크다는 거죠. 하반기 매출 개선 충분히 전망하고 있고요. 2026년, 28년 파트너십 통해서 플루트 코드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70% 이상 차지할 거다. 실적 개선세가 매우 급격할 거다. 그래서 오늘 나온 이 하락은 결국은 자, 외인들의 차익 실현 매물로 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신고가 영역이 있고 어디까지 올라갈지가 매우 궁금하시잖아요. 물론 엊그제 좀 차익 실현을 하셨다면 좋았겠지만 못하셨던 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다시 제가 매도 타이밍 잡아드릴 거니까 이 주식 쭉 이끌고 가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목표가 제가 얼마 보고 있냐면 자, 최소 10만원. 자, 10만원 보고 있습니다. 이런 기대감으로 지금 올라가고 있고 이제 실제로 실적이 나오면서 수주가 확인이 되는 순간 이 올라가는 이런 조정 구간이 조금 조금씩 있죠. 그런데 이런 구간에서도 우리가 타점 다 잡아드릴 거예요. 그래서 혹시라도 좀 추가로 매수기에 가져가고 싶으신 분들도 자, 말씀해 주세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우리 엊그제 매도 못해서 좀 아쉬웠던 분들 다시 한번 제가 고가에서 고점에서 매도기에 알려드릴 테니까 편하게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개인들도 요즘에는 똑똑해져서 잘 따라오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오늘 참 많이도 사셨네요. 그래도 낮은 가격에 사셨겠죠. 시장 장중에. 그리고 매도했던 외인들, 차익 실현하는 외인들처럼 우리도 또 계좌 수익 좀 이끌어 가야죠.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도 분명히 연말에 우리가 12월에 계좌 수익을 좀 불려줄 수 있는 효자 종목 중에 하나거든요. 우리가 이제 12월까지 2.5개월밖에 안 남았어요. 이번 달도 거의 다 흘렀거든요. 그래서 연말에는 좀 더 선물 좀 넉넉히 준비하시고 또 해외여행, 추울 때 우리 해외여행 가면 너무 좋잖아요. 해외여행도 가실 수 있게끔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하셔야 되겠어요? 혼자 대응하다가 실주하지 마시고요. 자, 위에 번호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좋겠습니다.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 너무 어렵죠? 큐리옥만 보내주세요. 큐리옥 세 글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구독, 좋아요 먼저 누르신 다음에 보내주세요. 그럼 구독자님이라고 저장을 하고, 자, 매도 타점, 고점에서 다시 한번 매도할 타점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뭐 꼭 요청 안 하셔도 매수하실 분들, 또 좀 더 담으실 분들, 신규 매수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자, 눌림목에서 자, 매수 타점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리미리 좀 알려주시면은 우리가 이 가격 계속적으로 끌고 갈 수 있는 거니까, 여러분도 아시겠지만은 우상향을 그리는 어떤 종목도, 그러니까 대시세가 올 어떤 종목도 얌전히 가진 않거든요. 자, 등락을 반복을 합니다. 자, 올랐다 내렸다 하면서 이 등락을 건강한 자, N자형 파동을 반복을 하죠. 그런 와중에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 올라갈 종목이니까 그냥 놔두면, 관망하면 수익이 너무 적어집니다. 자, 남들 10% 수익 얻을 거 우리 30% 이상 수익 얻을 수 있는 건데요. 자, 고점에서 매도하고 일부 차익 실현하시고요. 다시 매수하시고, 매수하신 다음에 볼륨 계좌 키워서 다시 한번 매도하시고, 이렇게 변동의 폭을 몇 번 정도 이용하시면은 수익이 훨씬 커지시는 거예요. 이게 바로 일명 외인과 자, 기관의 매매법입니다. 일단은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는 단기간 차익 실현하실 수 있게끔 매도 타점 알려드릴 테니까요. 자, 필요하신 분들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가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계세요. 너는 그렇게 주식을 잘하면 혼자 하지 왜 다 퍼주냐 하시는데, 저도 어려운 시기를 겪어봐서 혼자 하다가 실수하고 또 돈 엄청 날려봤거든요. 그래서 수익 마이너스 계좌 찍히면 진짜 아무한테도 말 못합니다. 자, 주변에 가족한테도 말을 못해요. 여러분도 혹시 그런 분 계신다면은 자, 이번에는 계좌 복구하시고 연말에 좀 큰 수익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 이거 수익 좀 나눈다고 해서 제 수익 적어지는 거 아니라서 알려드리는 겁니다. 저도 유튜브 찍으면서 많은 도움 받고 또 편해졌거든요. 그래서 이제는 제 수익 나눌 수 있는 단계가 돼서 여러분과 함께 이런 내용 나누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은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